자, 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오 년도 하반기 천구백육십칠 년도 여자 하반기 운세 정미생분들 올해 아홉 수잖아요. 자, 우리 정미생 구독자분들이 굉장히 마음고생도 심하고 또 희생도 많이 하셨고 또 뭔가를 위해서 자기의 모습을 많이 내려놓고 사셨던 분들이 저는 많다고 보여집니다. 근데 올해 유난히 또 구설수가 또 많았었고 또 뭔가 자기가 사람한테 당했다고 이런 것 때문에 심리적인 압박이 굉장히 많았을 걸로 저는 보여지거든요. 자, 물론 제가 뭐 한 해 한 해 또 중간중간에 이렇게 띠별 운세를 올리긴 하지만 물론 생년월일에 따라서 틀리기도 해요. 전반적으로 좀 봤을 때 이렇게 또 풀리시는 분들이 있다고 저는 또 말씀드리기는 합니다. 자, 육십칠 년생 정미라는 자체가요, 마른 땅의 불이에요. 자, 을사가 뭐예요? 을사도 불입니다. 따지면은. 그러면 마른 땅에 불인데 을사가 불이 들어오니까 내가 더 답답하고 화병이 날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우리 오십구 년, 아, 저기 뭐야, 육십칠 년생 우리 양띠분들은요, 올해 이 아홉 수에 내 이 화병을 정말 잘 다스려야 돼요. 그렇지 않으면 내 스스로가 뭔가 타 죽게 생겼고 내 스스로가 답답하고 우울증이 있고 힘들고 본인이 왜 이러는지도 모르겠고 올 한 해가 내가 왜 이렇게 몸뚱이가 아프고 힘이 든지 모르는 경우가 너무 많게 또 지나갈 거거든요. 그래서 제가 추천하고 싶은 거는요, 아, 돈이 백만 원도 좋고 이백도 좋고 삼백도 좋고 있으신 분들은요, 진짜로 우리나라 주식이든 뭐든 조금씩 사서요, 재테크에 공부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뭔가 이제 내가 사업하시는 분들은 뭐 그냥 사업을 쭉쭉 밀고 가시면 되겠지만 집에서 계시는 분들은요, 내가 올해 재테크하는 운이 나쁘지만은 않습니다. 하반기에. 그래서 집에만 그렇게 계시지 마시고 또 무리하지 마시고 내가 소소한 돈으로 재테크를 전 하시는 거 저 진짜 추천하거든요. 하반기에. 왜? 사람이 금전적으로 재미를 볼 수 있는 기운이 들어오면은 그걸로 인해서 또 신나는 기운들이 있어요. 근데 지금 오십아홉이 되고 내가 뭔가가 자꾸 무너질 것 같고 힘들어 보이고 여기서 더 이상 앞날이 안 보인다고 생각하니까 더 힘들어지는 거거든요. 그리고 정미생분들은요, 물가, 물가를 가서 뭐 수영을 안 하는 게 아니라 물과 관련된 장사라면 너무 좋죠. 그렇지만 이제 자금적으로 뭔가 여유가 되지 않다면 이백도 좋고 삼백도 좋으니까 우리나라 주식에 괜찮은 곳에 투자를 좀 하셔서 그냥 소소하게 반찬값이라도 좀 벌어보시라고 정말 얘기하고 싶습니다.
자, 돈만큼 나를 또 위로해주는 것도 없다고 생각하니까, 그렇잖아요. 그래서 내가 굉장히 예민해지고 화내고 누군가하고 다투고 내 감정대로 막 행동하게 되면은 누군가하고 싸움밖에 안 됩니다. 그래서 저는 정미생 분들한테 진짜 올해는요, 마음의 여유가 되든 안 되든 어떠한 섬 있잖아요. 우리나라 좋은 섬들 많잖아요. 통영이나 거제도나 이런 쪽에 섬이 있잖아요. 그 섬에 가서 좀 여행을 하고 오시면 어떨까 싶어요. 그 바다를 보고 나를 쉬고, 어, 그런 식으로 물을 조금 가까이 해서, 아, 내가 뭔가 좀 인생의 전환점, 포인트를 찾으시는 게 올해 하반기에 좋다. 저는 이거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자, 금전운 자체가 제가 말한 것 때문에, 말한 걸로 인해서 뭔가 수입이 대박이 나고, 뭐 좋은 일이 있고, 뭐 사업이 막 확장이 되고, 장사가 잘 되고, 이런 운이 지금 아니라, 내가 지금 있는 것도 문 닫아야 되고 하던 것도 안 되고 마음이 제가 심리적으로 굉장히 불편하게 느껴지는 게 오십아홉 살 정미생 구독자분들이라 저는 생각해요. 재테크하세요. 괜찮습니다. 소소하게 해보세요. 저는 될 거라고 봅니다. 생년월일 분무 어, 정해지지 않고 그냥 정미생 자체가 그냥 올해 재테크 조금씩 조금씩 하시다 보면은 그걸로 너 분명히 재미를 보실 일이 저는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자, 사업하시는 분들이라면 기분 좋게 하반기를 보내시게 될 거예요. 누가 나를 와서 도와줄 거가 있을 거고, 또 먼저 당신한테서 제안이 들어올 수 있는 것들도 분명히 있을 거기 때문에 어, 사업이나 이런 것들로 인해서는 내가 또 잘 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. 그리고 정미생 구독자분들 중에서 혹시 장사하시는 분들 있을 거 아니에요. 장사. 근데 장사 지금 너무 안 되고 있어. 그러면은 좀 전화 상담하셔가지고 뭔가 예방 같은 것들을 좀 해보시는 것도 도움이 되기는 합니다. 자, 저도요. 저도 아프고 부러지고 다치고 저도 무당이지만 합니다. 하지만 일반인이 자꾸 다치고 부러지고 뭔가 안 좋은 악재가 겹치면은 왜 그랬는지 이유를 전혀 알 수가 없어요. 그런데 정미생들이 올해 딱 하나 조심해야 될 거는 집안의 물건을 잘못 들이면 위험하고요. 두 번째, 상가집 가시는 거 진짜 조심하셔야 됩니다. 자, 세 번째, 제가 이거 진짜 높아실 말씀드리는데 혹시 집안에 동물을 많이 키우고 계신다면 그 동물 많이 키우시는 거 다 입양 보내시는 게 좋기는 해요. 왜냐하면 동물이 집안의 주가 되면은요, 몸이 상대적으로 아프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거는 제가 며칠 전에 점을 본 내용인데 오십아홉 살 드시는 그 구독자분이 점을 보러 오셨는데 집안에 고양이만 일곱 마리래요. 고양이만. 근데요, 어, 불쌍해서 못 버리겠다는 거예요. 다 좋아요. 길에 있는 고양이들 다들 데리고 와서 중성화도 못 시키고 이렇게 하는데, 문제는요, 그분의 얼굴을 보니까 이빨도 빠져있고 머리도 엉망이고 행색도 너무 힘들어합니다. 근데 자기는 힘든데 고양이 일곱 마리의 사료와 병원비와 이거를 다 케어하려니까는 너무너무 고달프대요. 그렇게 키우면 안 됩니다. 한 마리만 한 마리. 집안에 어, 애완견이나 애완묘나 딱 한 마리나 두 마리 정도가 괜찮지, 그 이상이 넘어가면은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사연들이 분명히 되기 때문에 전문적으로 뭔가 애완견을 보살피지 않는 거라면, 집안에 그냥 내 반려동물처럼 가는 거라면은 한두 마리 정도는 같이 반려로 가면 괜찮지만, 그게 주가 돼서 일곱 마리, 열 마리 막 이렇게 가시는 거 안 돼요. 그러니까 동네에 분양하실 때가 있다면 분양을 꼭 좀 하시면 좋아요. 그리고 이 동물들이 주인 대신에 죽어나가잖아요. 이 데스명이라 그러거든요. 근데 집안에 반려묘나 반려견들이 죽었는데 그거를 그, 그 유고를요, 보석처럼 만들어서 집에다 냅두시는 경우들이 종종 있더라고요. 절대 하시면 안 돼요. 죽은 사람의 사체와 같이 있다고 생각하시는 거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집안에 혹시 그런 것들이 있다면 버리도록 하시고요. 어디에다 묻어주도록 하시고요. 집안에 죽어가는 화분이 있거나 빈 화분이 있는 거는 좋지 않습니다. 다들 치우도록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올해 이천이십오 년도 하반기에는요, 음, 아무리 좋은 칼을 허리에 차고 있다고 해도요, 꺼내도 벨 용기가 없다면 아무 소용이 없대요. 당신의 실력과 능력이 매우 뛰어나지만 무언가를 하고자 하는 의지가 부족해서 좋은 결과를 기대하기가 힘들 수도 있다고 합니다. 즉, 내 말은요, 본인이 누군가한테 기대는 이런 마음보다 스스로 일어나시고자 하는 마음을요, 꼭 좀 먹으셨으면 좋겠어요. 늦지 않으셨습니다. 충분히 해내실 수 있으니까는요. 다 육십칠 년 정미생 양띠분들 다들 화이팅 하시고 올 하반기에 제발 기운 내셔서 뭐든지 꼭 해내시라 저는 기원합니다. 아시겠죠? 감사합니다.